반갑습니다, 중등부 친구들. 5월 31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자리 가운데 나오신 모든 주의 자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또 사랑합니다. 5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그렇죠? 어느새 벌써 5월의 마지막 날이 됐어요. 2022년도 이제 중반을 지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중간까지 너무 수고 많았고 남은 중간도 잘, 남은 반도 잘 해봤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우리가 잘 해내려면은, 잘 살아가려면 여러 가지가 필요하지요. 돈도 필요할 거고, 뭐 성적도 필요할 거고, 좋은 친구 관계, 여러 가지 건강도 그렇겠다 싶고요. 필요하겠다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 말씀이겠다 싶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 이 시간에 나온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복하고요. 반갑고요. 환영합니다. 잘 나왔다는 이야기를 꼭 전해주고 싶고, 귀한 시간 같이 보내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도 같이 시작해보자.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 우리가 그것을 알게 하시고 그 알므로 인해서 주님을 올바르게 고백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1절로 15절, 나는 순종한 것 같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네요. 좀 길이가 많은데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원래 그 하나님 말씀, 읽는 그대로의 하나님 말씀이다 보니 여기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 형님 같이 읽어봅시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셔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임명했어요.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아말렉 사람들이 길을 막으려 했던 것을 내가 기억한다. 그러니 이제 가서 아말렉 사람들을 공격해라. 아말렉 사람들이 가진 모든 것을 나에게 바치는 제물로 삼아 없애버려라. 아무도 살려주지 마라. 남자와 여자, 어린아이, 갓난아기뿐만 아니라 소와 양과 낙타와 나귀들 모두 죽여 없애버려라. 그리하여 사울은 들라임으로 군대를 모아갔습니다. 군인이 20만 명이었고 유다 사람이 10,000명이었습니다. 사울은 아말렉 성으로 가서 골짜기에 군인들을 숨겨 놓았습니다. 사울이 겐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 떠나세요. 아말렉 사람들과 함께 당신들까지도 죽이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었소. 그리하여 겐 사람들은 아말렉 사람들에게서 떠나왔습니다. 사울은 아말렉 사람들을 물리쳐 이겼습니다. 사울은 하윌라에서 이집트의 경계에 있는 술까지 이르는 모든 길에서 아말렉 사람들과 싸웠습니다. 사울은 아말렉 왕 아각을 잡았습니다. 사울은 아각의 군대를 모두 칼로 죽였고, 그러나 사울과 그의 군대는 아각만은 죽이지 않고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양과 살찐 소와 양뿐만 아니라 그 밖의 모든 좋은 동물들도 살려주었습니다. 사울과 그의 군대는 그 동물들을 죽이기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약하거나 쓸모없는 동물들만 죽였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이 이제는 나의 말을 따르지 않는다. 사울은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후회된다. 사울은 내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 사무엘은 이 말씀을 듣고 당황하였습니다.
그는 밤새도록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리시기를 간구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일찍 사무엘은 사울을 만나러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울은 갈멜로 가서 자기 이름을 기리기 위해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사울은 지금도 길갈로 내려갔습니다. 그 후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갔습니다. 사울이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길 빕니다. 나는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내 귀에 들리는 저 양의 소리와 소의 소리는 뭡니까? 사울이 대답했습니다. 군인들이 아말렉에서 빼앗은 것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물로 바치기 위해 제일 좋은 양과 소들을 남겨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동물들은 다 죽여 없앴습니다. 아멘. 이런 내용이네요. 사울이 아말렉 사람들과 전쟁을 해서 아말렉 사람들의 것들을 탈취해온 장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고 여러분 스스로 읽어보고 밑줄도 쳐보고 전도사님이 호로록 읽었으니까 여러분 꼼꼼히 읽어보면서 놓친 부분은 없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어느 부분에 눈길이 좀 갔나요? 오늘 본문이 길다 보니까 전도사님은 여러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오늘도 길이가 기니까 위에를 A, 아래를 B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자. 여러분 A에서 좀 눈길이 간 친구들이 있었나요? A 부분에서 나는 이런 묵상이 됐다 라는 친구들은 뭐가 있었나요? 전도사님은 개인적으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신학적 주제, 신앙인으로서 가져야 하는 것이 여기 위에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바로 뭐냐면 환대라는 것이죠. 몇 번 이야기했지, hospitality라고 합니다. hospitality 라고 하죠. 어느 부분에서 나오냐면은 내가 이걸 써버렸네. 이 부분입니다. 겐 사람들이 나오지요. 아말렉 사람들이 뭐야, 왜 이렇게 두꺼워? 사울이 겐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말렉에서 당신을 죽이고 싶지 않아. 왜냐하면 당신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내 친절을 베풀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죠. 이게 바로 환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모두가 배척하고 있던 그 사람들, 겐 사람들은 받아줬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예전에 우리에게, 나그네에게, 이방인에게, 약자에게 베풀었던 환대로 인해서, 친절로 인해서 내가 지금 그걸 갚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아. 그러니 환대를 하는 건 구원으로 이어지겠다. 이 겐 사람들은 자기들이 예전에 했던 그 환대로 인해서 구원을 얻게 되는 거거든, 사울에게. 그리고 원래 환대를 안 했으면 사울에게 아마 같이 아말렉 사람들이랑 죽었겠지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죽지 않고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 나그네를 환대해줬기 때문 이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참 이 환대라는 주제가 이 겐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타나겠다 싶고요. 이 아랫부분에 우리가 좀 이야기할 게 많겠다 싶지요. 그래도 뭐 짧게 이야기를 해보면은 사울은 여기 위에 먼저 이걸 얘기해야겠구나. 다 죽여라 라는 게 있어요. 이 나귀도 뭐 어린아이 나 다 죽여라 하는데 이거를 헤렘이라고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여호수아나 이런 사람들 보면은 다 진멸해라 라는 걸 하지요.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점령할 때, 성읍을 이제 공격할 때 거기 있는 어른부터 아이까지 뭐 가축도 다 죽여라 라는, 아무것도 남기지 말아라 라는 하나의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성경학자들은, 성경을 공부한 사람들은 이 헤렘이 실제로 일어나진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랑의 하나님이잖아. 사랑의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그렇게 다 싹 쓸어버려라, 그 어린 아이까지 죽여버려라 라는 말씀은 하지 않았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나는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을 것 같아. 이 헤렘이라는 모든 걸 다 부셔버려라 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겠다 싶지요. 특히 우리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고 있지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민간인 학살이나 여성에 대한 성폭행이나 아가들에 대한 그런 무자비한 그런 학살 이런 거를 지켜보고 있는 우리 이 시간에는 딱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전쟁을 결코 명령하시지 않았겠다라는 생각이 전도사님 개인적으로는 있습니다. 어쨌든 헤렘이 표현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 악한 성읍을 아무것도 남기지 말아라, 그 악한 성읍에 악을 남기지 말아라 라는 뜻이겠다 싶어요. 그러니 정말 중요한 거는 모든 사람을 다 죽여라 이것보다는 그냥 완전히 너희 중에서 악을 없게 해라. 너네가 이제 그 성에서 살게 될 건데 그 성에서 살 때 다시는 그 악이 드러나지 못하게 진멸해라 악을, 이런 말씀이겠다 싶어요. 물론 전도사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이런 맥락에서 사울은 그 모든 걸 죽이지를 않았다 싶죠. 좋은 동물들을 죽이고 싶지 않았대. 이게 왠지를 모르겠어. 이 성경의 설명을 따르면은 이 사울이 이거를 남겨둔 유일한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 드리기 위함이래. 제사를 지내기 위함이래. 근데 뭐 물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거짓말이고 실제로는 자기가 가져가려고, 자기가 이 고기를 먹고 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도록 하려고로 생각할 수도 있겠다 싶은데 거기는 뭐 가능성이 있는 생각이겠고요. 일단 성경은 아 이거 다 하나님께 바치려고 우리가 가져온 거예요 라고 사울이 기특하게 보여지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었나요? 일단 헤렘을 하라고 했었어. 거기 있는 거 아무것도 가져오지 말고 거기 악했던 그것들을 너네 걸로 다시는 가져오지 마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거를 이제 쌩 까버린 거겠다 싶습니다. 이 부분에서부터는 좀 전도사님 묵상을 나눠볼 만한 건데요. 뭐냐면은 헤렘이 있었어. 근데 이 헤렘은 아주 특수한 상황이었습니다. 어떤 성을 점령을 하거나 어떤 민족과 전쟁을 할 때에만 이 아주 스페셜한 스페셜한 하나의 어떤 생각이었던 거죠. 헤렘이라는 건 말이야. 모든 걸 진멸해라 라는 말이. 그러니 이거는 일반적인 게 아니었습니다. 일상생활에 있던 건 아니야. 일상생활에 있던 건 뭐였냐면 헤렘과는 반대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거, 이게 일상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사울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아 내가 하나님께 드리려고요, 드리려고 남겨놓은 거예요 라는 거는 일상적인 거고, 헤렘은 아주 스페셜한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 헤렘을 듣고 있었어. 다 진멸해라 라는 걸 알고 있었음에도 이걸 가지고 와가지고 하나님께 드릴 거예요 라고 말한다 입니다. 그러면 전도사님은 좀 생각이 드는 거야. 사울이 정말 자기가 배를 불리려고 가져온 걸 수도 있겠다만 하나님께 드리려고 가져온 거다 라고 한다면 그건 어떤 의미를 가질까에 대한 것이었고요. 그 전도사님 생각에는 사울은 자기 욕심을 따른 거고 자기 욕망을 채운 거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바라지 않았거든. 하나님께서는 그걸 바라지 않았는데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제사를 받아주신다더라 라는 여태까지 그런 전통이 있으니까 일단 무지성 뇌절로 하나님께 드려야지, 하나님께 드리면 일단 좋아하시겠지, 사람들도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표시로 알아듣겠지 라고 생각을 해서 사울이 제사를 드린 것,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 가축들을 남겨온 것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울이 정말 제사를 드리려고 가지고 왔다면 이거 100% 나쁜 거다라고 할 수는 없겠다 싶어요. 헤렘의 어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를 하진 않았지만 이 사울이 자기 했던 대로 여태까지 전통에 따르면 이것도 맞는 방법이니까 뭐 전혀 틀린 방법이다 라고는 할 수 없겠다만 이거를 헤렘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라는 명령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한 수단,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한 어떤 시도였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사울은 순종한 게 아니겠다 이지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보다 지금 이 사람이 하고 있는 건 자기 뜻을 이루는 것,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자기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겠지라는 정신승리를 하려는 것, 딱 여기까지이겠다라는 생각이 전도사님한테는 듭니다. 오늘은 뭐 헤렘이니 환대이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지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좀 오도도도 이야기하느라 와닿지가 않은 부분이 있었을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떤 묵상을 했는지 궁금하네요. 전도사님은 이러했습니다. 사울이 아무리 좋은 제사를 드리려고 좋은 것들을 남겨놓았다 하더라도 그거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다면 자기 욕심을 따름이겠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예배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받으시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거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전도사님한테는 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어떠해야 할지, 여러분의 예배, 우리 중등부 예배는 어떠해야 할지를 좀 고민해 보게 되는 전도사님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바르게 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이 환대를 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